2021 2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미술 음악계열 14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지질시대의 기온변화. 저희가 대멸종 얘기 아닙니다. 기온입니다. 기온. 잘 보세요. 그죠? 요때, 뭐 요때, 그죠? 뭐 요럴 때, 그죠? 요럴 때, 요럴 때, 어때? 빙하기 같은 게 나타나는 거죠. 온도가 확 떨어지잖아. 그죠? 될까요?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전체로 온도가 좀 높죠? 빙하기 없던 시대 중생대. 그죠? 그럼 요거 신생대, 요거 고생대, 요거 선캄브리아. 그죠? 시간도 있네. 5억 4,100만 년, 2억 5,200만 년, 6,600만 년. 그죠? 선생님 수업 시간에 5.41, 2.52, 0.66 이렇게 외우자고 했었죠. 그죠? 될까요? 갑시다. 그러면 자, 이번에 B 시대의 말에 해양 생물이 가장 많이 멸종. 자, 가장 큰 대멸종 고생대 말, 고생대 말 3차 대멸종 요때죠. 될까요? 그럼 B 시대 말 맞는 말이네. 맞는 말이네. 문제 없죠? 자, 그 다음에 2번. 2번. C 시기에는, 자, 2번. 자, C 시대에는, 됐죠? 양서류와 양치식물이 최초로 출현. 자, C. 중생대에 양서류와 양치가 출현? 말 안 되죠? 양치랑 양서류는요, 고생대에 번성했어, 번성. 번성했는데 무슨 중생대에 출현 그러면 이상하죠, 그죠? 틀렸고요. 디귿번에 A시대 말보다 C시대 말에 평균 해수면 뭘 보면 될까? 온도, 온도, 온도. 온도가 높을수록 빙하가 많이 녹아서 해수면이 높겠죠. 됐죠? 그러면 A시대 말, 여기, 여기. 있죠? 그 다음에 C시대 말, 여기, 여기. 누가 해수면 높을까? 온도가 높잖아. 그죠? 빙하 많이 녹았겠죠. 그죠? 빙하기 없잖아, 이때. 그죠? 중생대는. 그죠? 됐죠? 빙하기 없는 유일한 시기죠. 중생대. 그죠? 그럼 해수면 당연히 높겠죠. 그죠? 낮은 게 아니라 높아야죠. 높아야죠. 그죠? 틀렸죠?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기역만. 됐습니다. 2021 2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미술 음악계열 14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